우리의 소망이 되시는 아버지 하나님, 예배 가운데 임재하여 주셔서 우리의 온전치 못한 마음과 생각과 행실을 정결케 하여 주시고 하늘의 영광을 바라볼 수 있는 영의 눈을 밝혀주시고 굳은 마음을 부드럽게 하여 주셔서 진리를 깨닫고 진리 안에 머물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는 보혜사 성령님을 늘 의지함으로 일상에서 만나는 이웃을 품으며 지혜롭게 대화하고 행함으로 전도의 마음을 늘 품으며 생명의 말씀을 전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날마다 새 힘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나라의 주인 되시는 아버지, 이 나라를 이끌어갈 지도자들에게 하늘의 지혜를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를 두려워하는 마음을 주셔서 불의와 부정이 사라지고 백성이 편안한 가운데 살아가며 남북으로 갈라진 이 나라가 주님의 복음으로 통일이 되는 날이 오기를 속히 간구합니다. 만물이 소생하는 아름다운 5월을 선물로 주시고 가정의 달로 어린이날로 어버이주일로 지키도록 인도하신 사랑의 아버지, 영적으로는 하늘의 아버지를, 세상에서는 육신의 보물을 모시고 살아가는 축복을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세워주신 가정이 가족 모두 한 영으로 하나 되어 예배하며 하나님 나라 백성다운 가족들이 되기를 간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신 율례와 법도를 힘써서 지키며 본이 되는 부모가 되어 자녀들에게 믿음의 유산을 남겨주는 복 있는 부모가 되기를 간절히 간구합니다. 사랑의 주님, 바이러스로 말미암아 우리의 메마르고 무감각한 영적 상태와 게을러진 예배와 기도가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새롭게 각 부서의 교회 공동체 모든 예배와 구역 예배와 식당 봉사가 회복을 꿈꾸며 준비하는 모든 가정 가운데 아버지 동행하여 주셔서 더 힘차게 사명 감당하며 모이게 힘쓰는 믿음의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간구합니다. 일꾼을 세우시는 아버지, 오늘 항존직 1차 본 투표 가운데 기름 부으시고 기도와 헌신과 봉사로 몸된 교회를 세우는 귀한 일꾼들이 세워지고 다른 지체들을 돌아보아 사랑으로 양육하고 세우는 은혜와 사랑이 넘치는 믿음의 지체들이 세워지기를 간절히 간구합니다. 아버지, 이 시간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선포하실 목사님께 성령님 충만케 하여 주시고 피곤치 않도록 육신의 건강을 지켜주시며 준비한 말씀이 저희들의 삶의 귀한 양식이 되어 주님의 위로와 평안과 새 힘을 공급받는 복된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간구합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